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이 정신이 미성숙한 채 늙어버린 이유, 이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신이 굉장히 이렇게 미성숙해서 거짓말을 계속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아동 심리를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한 사람 아닙니까? 그 심리 치료도 많이 하고 그런 일들을 많이 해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리 분석을 해보면은 이 거짓 신인, 이자가 정신이 굉장히 미성숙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유가 뭐냐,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신이 미성숙하다라는 것은 뭐 공중부양한다, 그리고 축지법 쓴다, 뭐 자기 눈에서 뭐가 나간다, 이거 굉장히 만화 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굉장히 그 유치원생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뭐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뭐 자기가 예수다, 석가다 막 이렇게 떠들어대고, 전생에 뭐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뭐 또 뭐 석가다, 뭐 또 뭐, 음? 뭐 유명 인사였다 뭐 하면서 막 이렇게 떠들어대는 아주 그 유아 수준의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그리고 뿐만 아니라 무슨 돌멩이가 유에프오가 싣고 왔다라는 그런 거짓부렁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그냥 우유가 멸균살균 밀봉됐기 때문에 보존되고 있는 걸 가지고 뭐 자기가 재림 예수다 이런 거짓말들을 해대는 거예요. 그 굉장히 수준이 아주 그, 그 유아 초등 뭐 요런 정도에서 미성숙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박정희 비선이다, 이병철 양자다 뻔히 드러날 거짓말하다가 감옥살이하고, 또 심지어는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해가지고 감옥살이하고, 이번에는 또 유죄 판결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해서 그냥 그 이 미성숙한 모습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건데, 그래서 어떤 그 뭐 이 거짓 신인에게 무슨 뭐 속옷을 어 사주고 뭐 뭘 해주고 있던 이런 사람은 어 이 거짓 신인이 뭐 순수한 면이 있다 이런 얘기하는데, 순수한 면이 있는 게 아니라 미성숙한 거예요. 미성숙한 거. 그래서 정신이 왜 이렇게 미성숙했냐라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현실을 회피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많은 그 소수민족 마을들을 가보거든요. 이렇게 가보면은 깜짝 놀라는 게, 어, 나이가 스무 살인데 말하는 거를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은 어, 우리 사십 대, 오십 대처럼 말을 하거든요. 그 고생을 많이 해서 그래요. 그 현실 속에서 진짜 막 배고프고 그 막 몸이 빼짝 말라 있단 말이에요. 막 배고프고 그걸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과거에 우리도 뭐 육이오 전쟁 있고 그 이후에 얼마나 많은 고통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많은 그 당시에 분들이 보면은 그 생각이 굉장히 성숙돼 있거든요. 그 현실 속에서 그 배고픔, 어? 그리고 그 미래가 안 보이는 그러한 현실, 어? 막 그 고통, 죽을 것 같은 고통 속에서 그 현실을 피해가지 않고 그 현실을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나무 껍질이라도 벗겨 먹어야 되고, 막 그 속에서 막 현실을 직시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을 타파하기 위해서 자신과의 싸움을 하니까 성숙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거든요. 야, 이 사람들 얘기하는 거 보면은 정말 놀랍구나. 그래서 이번에 그 아세안 지역에 가서 제가 그 고구려 유민들로 추정되고 있는 묘족들, 몽족들 이렇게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은 이 사람들이 몇 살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다 이십 대예요, 이십 대. 이십 대인데 뭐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상당히 논리적이고 상당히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고 그러거든요. 그게 뭐냐면 그 고생을 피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짓 신인이 미성숙한 게 뭐냐면 완전히 그냥 환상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환상 속에. 나는 이병철 양자야. 나는 박정희 비선이야. 나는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어. 나는 유엔 사무총장 후보였어. 이게 완전히 거짓과 환상과 망상 속에 가 있으니까 성숙이 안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 내가 지금 가난해. 그러면 나는, 나는 내 현실은 지금 이 가난한 거야. 이 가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나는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나는 진실해야 돼. 진실하고 정직해야 돼. 그 진실과 정식, 정직 속에서 인정을 받아야 돼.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이런 게. 이런 게 없으니까 깨달음도 없는 거예요. 깨달음도 없고 그냥 계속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그냥 나불나불 거짓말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숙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숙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정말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내가 막 배가 고프고 그리고 추위 속에서 막 추위를 떨고 막 그럴 때 그 현실, 그 현실 속에서 내가 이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서 아주 막 처절하게 아픔과 고통을 이겨나가기 위한 그 시련과 싸우고 또 싸우고 그 현실을 직시하고 그러면서도 그 속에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나의 그 감각을 조절하고 감정을 조절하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나중에는 감정 조절, 감각 조절, 다른 사람 배려, 그리고 다른 사람 존중 이런 게 있을 텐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오직 그냥 환상에 빠져 있으니까 피해가는 거죠. 피해가가지고 어 나는 박정희 비선이야, 나는 이병철 양자야, 나는 우주만물 창조신이야. 환상 속에 빠져있고 망상 속에 빠져있으니까 회피해버리는 거예요. 다 회피해버리는 거예요. 성숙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고통이 왔을 때 그걸 매일 술만 마셔. 그 사람 성숙할까요? 성숙 못해요. 그 사람. 절대 성숙 못합니다. 나중에 보면은 예, 그 저 거짓신이라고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미성숙한 상태로 있는 거예요. 미성숙한 상태. 미성숙한 상태로 있는 거예요. 미성숙, 미성숙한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막 고통과 시련이 밀려올 때 어떤 사람들 보면 요즘에 막 마약 막 한단 말이에요. 마약하고 막 어, 커피에 중독되고 뭐 술에 중독되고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 성숙될까요? 성숙 안 돼요. 절대 성숙 안 됩니다. 그 배고프고 막 그 시련과 고통이 올 때 그 작가들이 그 배고픔 속에서 막 글을 쓸 때 대단한 작품이 막 나오는 게 깨달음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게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게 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해외 활동할 때도 내가 편하게 한 게 아닙니다. 네, 해외에서 굉장히 많은 배신과 시련들을 막 겪으면서 내가 막 그, 어, 아세안 그 더운 지역에서 적응하기 위해서 진짜 그 사람들과 똑같이 내가 생활하면서 그 시련과 고통과 현실을 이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그 태양볕 속에서 고민을 하고 고뇌를 하고 어? 그러면서 거기서 성숙하고 깨달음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거짓 신인도 마찬가지고 또 종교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보면은 아주 그냥 미성숙한 채 늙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 이게 환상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망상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망상으로. 망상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전혀 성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그 종교인들도 주변에 보게 되면은 망상에 빠져있는 거예요. 망상에. 그냥 막 어떤 시련과 고통이 오고 현실, 현실이라는 것이 그것은 인과의 법칙이거든요. 내가 지금 고통과 시련이 있다. 이거는 분명히 인과의 법칙이 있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지 않았던 부분, 내가 주의하지 않았던 부분, 내가 사람을 잘못 만났던 부분, 내가 판단을 잘못했던 부분, 이런 게 다 집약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게 현실이 된 거예요. 그 현실이 어떻게 보면은 그 신의 대원칙인 거예요. 신의 대원칙이단 말이에요. 응? 그 현실이 신의 대원칙이고 어떻게 보면 신이 머물러 있는 곳이 그 현실인 거예요. 현실. 그런데 현실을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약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그냥 그냥 망상 속에 빠져가지고 어 내가 그냥 계속 뭐 천국만 생각한다든지 그냥 어 내가 어, 죽어서 어, 갈 어, 그러한 사후세계나 생각하고 하니 그게 성숙이 되겠습니까? 깨달음이 있겠어요? 깨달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현실이라는 것이 이것이 바로 인과의 법칙, 우주의 법칙, 자연의 법칙, 하늘의 법칙이 집약된 게 바로 현실이다라는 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 현실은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뭐 내게 지금 왔기 때문에 이것을 회피한다? 그러면 절대 성숙하지 못하는 거예요. 절대 성숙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감정 조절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 배려, 존중, 그리고 또 이 인간의 기본적인 성숙과 깨달음, 이런 게 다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인들 보면은 망상에 빠져 있는 사람들 보면은 아주 그냥 수준이 초등학교만도 못한 수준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거짓 신인 보면은 저는 저 사람이 한 세 살하고 다섯 살 요때, 그러니까 만이죠, 만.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다섯 살에서 일곱 살 요때, 요, 요 어릴 때 굉장히 성숙이 못됐어요. 네, 요, 요때 성숙이 못한 거예요. 아주 요때 좀, 요때부터 망상에 좀 빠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미성숙해가지고 뭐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 내가 인간을 만들었고, 내가 우주를 만들었고, 내가 재림 예수고, 내가 미륵불이고, 그리고 그냥 막 그, 응? 광신 맹신하는 자들이, 그 자들이 내가 봤을 때는 쇼하는 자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막 박수치고 그러면은 해대고 좋아하는 거예요. 예, 그게 뭐냐면은 굉장히 자기애성이거든요. 자기애성. 나를 계속 추켜 세워주고 주변에서 나를 계속 막 올려주고 막, 막 사랑해주는 척하고 좋아해주는 척하고 막 그러면은 연예인병 걸리는 것처럼, 공주병, 왕자병 걸리는 것처럼 그렇게 막 좋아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미성숙한 사람의 모습인 거죠. 네, 성숙한 사람들은 그러지 않죠. 네, 그래서 거짓 신인의 정신이 미성숙한 채 늙어버린 이유, 현실을 망상으로 교체해 버렸다라는 거예요. 현실을 망상으로 그냥 대체해 버리면서 끊임없이 깨달을 수 있는 순간을 놓쳐버린 거죠. 그러니까 저자가 깨달음은 없고 그냥 거짓말만 하고, 그냥 지식들도 보면은 그냥 어, 수박 겉핥기식 지식 가지고 그냥 앞에, 응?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앉혀놓고, 아 이거 우유가 밀봉 멸, 멸균 살균된 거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그냥 이게 내가, 응? 재림 예수인 증거야 그러면은 어 막 이러면서 그냥 만세하고 박수치고 그러니까 또 해야 되는 거죠. 어, 어, 내가 저 인간들을 다 속일 수 있어. 내가 아이큐가 사백삼십 이상이라 다 속일 수 있어. 저 사람들은 아이큐 그냥 백 단위밖에 안 돼. 이런 망상에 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숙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잘 듣고 나면은 저 거짓 신인의 정체에 대해서 잘 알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